안녕하세요. 장원보청기 청각재활센터입니다. 오늘은 전자습기 제거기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. 습기관리는 항상 중요하지만 특히 여름철에 더 주- 전자습기 제거기 사용하기 어렵지 않아요.
먼저 콘센트에 충전 케이블을 꽂아주세요.
그 다음 습기 제거기 뒤쪽에 케이블을 꽂아주세요. 파란색 표시등이 켜지면 전원이 연결되었다는 걸 말해요. 전자제습기 뚜껑을 열어주세요.
보청기를 전자제습기 안에 넣어주세요. 보청기를 넣을 때는 보청기 전원을 꼭 꺼주세요. 보청기를 넣었으면 전자제습기 뚜껑을 닫아줍니다. 파란색 표시등이 켜진 동그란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건조가 시작되면서 파란색 표시등이 천천히 반짝이는 게 보이시나요? 전자제습기는 삼십 분 동안 건조시키고 자동으로 꺼집니다. 전자제습기가 작동하고 있을 때 뚜껑을 열면 작동이 멈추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보청기 습기 관리 어렵지 않습니다. 필요시 여러 번 작동시켜 주세요. 감사합니다.